저는 쫑쌤.
저는 사시소아센터 김원장.
<laughs> 네, 그리고 새로 오신
네, 오늘 처음 출연하게 된 쭈샘 김지연입니다.
저는 이제 라식을 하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데 의외로 제가 보기에는 한 60, 70%는 그냥 막 그렇게 생각보다 안 아프다 이러고 오신 분들 꽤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라식에 대해서 너무 겁내하지 않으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얼마 전에도 배너를 저희 병원에서도 붙여놓잖아요. 스마일 라식이라고 있는데, 스마일 라식은 그러면 라식하고 나서 안 아파서 이렇게 스마일 하는 게 스마일 라식인가요? 지금 코웃음 치셨어. <laughs> 설명 좀 해주세요.
아니 저도 이제 그 스마일이라는 게 이제 small incision이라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절개창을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절편 뚜껑을 이만큼 열었던 거를 레이저가 굉장히 좋아져서 안에를 파요.
네.
그래서 조금 절개를 넣고 그거를 빼내는 거예요. 터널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겉표면이 거의 손상을 받지 않아서 스마일 라식 한 분들은 그 다음날 오셔가지고 대부분은 그냥 뭐 조금 뿌옇다. 회복기간 그거 빼고는
그럼 라식, 라섹에 비해서 건조증도 조금 덜 호소하시겠네요.
훨씬 적다고 이제 보고 있는데, 제한점은 라섹보다는 할 수 있는 적응증이 조금 좁아요.
네. 적응증.
왜냐하면 라섹은 각막의 표면에 바로 레이저를 이렇게 쏘아서 평평하게 만들 수 있는 반면에 이 이제 스마일은 이 각막의 중심을 빼내는 거라 이 표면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거든요. 그게 선택의 폭이 좁죠.
선생님은 각막 두께가 좀 얇은 편이라서 고도근심에도 불구하고 수술을 못 하셨다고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저는 진짜 라식 라섹 하고 싶었는데 각막이 어느 정도 두께가 있어야지 그만큼 깎을 수가 있는데 불행히도 쫑쌤은 각막 두께가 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프트 렌즈를 끼고 버티고 있는데 다음번엔 한번 안경을 끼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실질적으로 뭐 근시 진행이 멈출 때 하는 게 제일 ideal하죠. 18 이후에 이제 만으로 혹시라도 20살이 넘었을 때 진행이 되는 것 같다 그러면 뭐 당연히 또 미뤄서 해야 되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즘에는 레이저나 이런 방식들이 좋아져서 원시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원시는 성공률이 조금 낮기 때문에 그런데 뭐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아요, 원시. 그리고 또 난시가 심하면 또 못한다는 얘기도 있지만 요즘에는 이제 각막이나 동공의 사이즈가 좋으면 다들 이제 조금 해볼 수 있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중고등학생 부모님들 오셔가지고 우리 애 라식라섹 수술 시켜주고 싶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방금 응쌤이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한 만 18살이 지나서 더 이상 눈이 안 나빠지는 것을 확인하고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성장과 관련돼서 근시가 이렇게 변하기도 하지만 저희 경험에서는 임신, 출산, 수유 이런 호르몬 변화에 의해서도 근시양이 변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성인이더라도 그러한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은 수술 시기에 좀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그게 궁금한 게 선생님 그 이제 느껴지나요 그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안과 의사였으니까 굴절 검사를 정기적으로 했죠.
네. 아, 그럼 막 달라져요?
네, 양이 변하더라고요.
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응쌤한테 질문 하나 하고 싶은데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더 이어갈 수도 있죠.
벌써 마지막이에요? 아니,
저의 마지막 질문은 라식, 라섹 하는 좋은 병원을 고르는 팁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좀 한번 알려주세요.
아, 좋은. 진료를 보다 보면 이렇게 막 그래요. 라식 몇 년 전에 했어요. 그러면 병원 사실 잘 기억 못 해요. 강남 어디서 했어요? 그럼 어디예요? 그러면 본인의 눈을 맡긴 병원인데 제대로 아는 분들이 사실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약간 이제 미용? 저희가 머리 어디서 하는지 기억 잘 안 나듯이 이제 그런 <laughs> 식이 돼 있는데, 이제 저희 김안과 병원의 특성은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저희는 약간 이제 병원 자체가 좀 보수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적응증을 굉장히 좀 좁게 가져가기 때문에 저는 우리 병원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좀, 아니, <laughs> 하여튼, 예, 죄송합니다.
그쵸. 아니, 그리고 진짜 사실 저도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라식, 라섹 수술하신 분들 지금 이제 백내장 수술해야 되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분들 오시면 라식, 라섹 수술하기 전에 데이터를 가지고 오시면 좀 더 저희가 인공수정체 도수를 잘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려면 병원이 그만큼 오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수술한 병원 가보니까 문 닫았어요. 이런 데도 있고, 예.
생각보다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법적으로 5년이 지나면은 그런 자료를 다 폐기를 해도 됩니다. 그래서
10년 아니에요, 10년?
차트는 10년인 걸로 알고
3년, 의무기록은
아, 그래요?
있습니다.
아, 그래요?
10년.
<laughs>
예.
좀 자세한 거는 찾아서 저희가 자막으로 정확하게 넣어드릴게요. 그래서 본인이 일단 수술을 하셨던 그런 자료를 좀 차트 복사 같은 걸 해서 가지고 계시면 나중에도 본인이 백내장 수술하실 때 좀 더 정확하게 잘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거에 있어서 가장 좋은 것은 이제 김안과 병원입니다.
김안과 병원입니다.
네. <laughs>
저는 라섹 수술했을 때 제 눈 상태랑 얼마나 수술했는지 적어놓은 종이를 서랍에 잘 넣어놨으니까요. 나중에 혹시 백내장이 오거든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있으면 제가 다초점 인공수정체 잘 넣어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래서 궁금한 게 손님 받으셨으니까 제일, 아, 이거는 정말 불편하더라.
네.
라섹 수술하시고.
저는 안구건조증이요.
아,
네, 수술하고 나서 건조증이 올 수 있다는 얘기를 듣기는 했는데 제가 수술을 12년도 8월 달에 했거든요. 수술하고 나서 여름이니까 에어컨, 그 다음에 계절 바뀌고 겨울 되니까 히터를 틀었는데 하필 진료실, 지금 이제 공사하기 이전 진료실이 에어컨하고 히터가 제 얼굴로 떨어지는 자리였어서 그게 좀 더 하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한 계절 정도 지나고 나니까 그래도 지낼만 하더라고요.
눈부심은 어떠셨어요?
저는 별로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조절력이 아직 좋아서 <laughs> 그랬던 건 아닐까요?
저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네. 네.
그러면 쭈쌤은 남편분한테는 추천 안 하셨어요?
남편이 근시가 없어요. 사실 저희 신랑은 안경 쓴 사람이 똘똘해 보여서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쪽이라서 오히려 저는 바깥에서는 안경 벗고 렌즈 끼고 화장 좀 하고 다녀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남편은 너 꼭 그 수술을 해야 되겠니? 난 너 안경 쓴 게 좋은데 이런 얘기를 오히려 했다니까요.
그럼 집에서 요즘 안경 쓰고 계세요?
저기 남편하고 자주 못 봅니다.
아,
<laughs> 네.
여기 주말 부부거든요. 저는.
주말에는 꼭 안경을.
주말에는 선글라스라도. <laughs>
그래서 오늘 응쌤 덕분에 라식, 라섹에 대해서 좀 굉장히 많은 거를 알게 됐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라식 장인 응쌤 감사드리고요.
저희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네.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네.
쭈쌤, 오늘 첫 촬영이었어요.
네.
지난번에 저희 촬영할 때 뒤에서 몰래 살짝 보다가 간 거 알고 있는데 오늘 어땠어요?
네. 뒤에서 볼 때랑 여기 와서 앉으니까 또 굉장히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되고 했는데 양옆에서 워낙에 이렇게 즐겁게 해주시고 편하게 해주셔서 저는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따라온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대로 저희 쭉 해피eye 토크 잘 이어갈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그런 3인방 쫑쌤.
아, 엉쌤.
쭈쌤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우리 아이 해피eye
구독과 좋아요는
눈 건강에 좋습니다.
띠용!